안녕하세요. 캐디언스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트 환경의 돌출과 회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과 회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SOLIDEDGE 이공이삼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상위 버전에서는 동기식 일부 기능이 순서 지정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돌출과 cutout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cutout이 없죠. 그러면은 솔리드 엣지에서는 이제 돌출과 cutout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돌출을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 특정 기능마다 각각의 단계들이 존재해요. 그래서 돌출은 처음에는 평면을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많은 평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 저는 일치 평면으로 여기 엑스와이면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면을 찍게 되면 이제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제가 사각형의 스케치를 한번 그려줘 보도록 할게요. 자, 완전 구속은 필수적으로 다 돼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할 때 완전 구속을 진행해 주시고요. 저는 상황에 따라서 완전 구속을 하지 않은 채로 교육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 스케치 닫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범위 단계로 넘어오게 되는데, 첫 번째 단계는 평면을 선택하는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스케치를 그렸던 단계고요. 세 번째 단계는 지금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비활성화, 그리고 네 번째 단계에서는 범위를 지정할 수 있는 단계인데, 자, 범위는 총 세 가지로 구분이 돼요. 대칭 범위는 스케치를 기준으로 양쪽 대칭되게, 그리고 비대칭은 스케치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한쪽은 뭐 십 밀리미터, 또 다른 한쪽은 뭐 삼십 밀리미터를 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길이값을 주고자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단방향 돌출은 한쪽으로만 돌출이 가능하고요. 참고로 요 세 가지 중에 단방향과 대칭 범위는 단축키가 존재해요. Shift 키를 눌렀다 뗄 때마다 toggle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부분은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은 좀 더 쉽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저는 대칭 범위로 해서 백 밀리미터 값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돌출이 되게 되고요. 자, 잠깐 얘는 억제시켜 놓도록 하고요. 자, 제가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돌출을 할 건데 스케치를 먼저 그리고 돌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평면 교육을 할 때 한번 다뤘던 내용인데요. 자, 제가 스케치 도구를 통해서 여기에 사각형 스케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미 생성된 스케치를 가지고 돌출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해요. 돌출 도구를 선택한 상태에서 평면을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 스케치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하게 되면 이렇게 돌출 범위가 되게 되고, 돌출 범위를 지정하게 되면은 이렇게 돌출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SOLIDEDGE 이공이삼 버전부터 이제 마찬가지로 들어온 기능인데요. 여기 폐곡선으로 된 스케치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요 영역이 하늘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이 영역은 사용자가 필요에 의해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영역 활성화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영역 활성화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영역이 활성화되거나 비활성화가 되는데, 자, 영역 활성화를 해둔 상태에서 여기 그냥 클릭하는 것만으로도 돌출이나 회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돌출을 누르게 되면은 즉각적으로 돌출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응용하면은 만약에 내가 스케치를 이렇게 하나만 그린 게 아니라 뭐 겹치는 스케치를 좀 여러 개 그렸다 라고 했을 때에, 자, 이렇게 내가 돌출하고 싶은 영역만 각각 선택하고 돌출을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돌출이 되게 되겠죠. 자, 그래서 돌출하는 방식은 스케치를 미리 그려놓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돌출을 선택해서 돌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기존에 그려놨던 거를 억제를 해제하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이번에는 컷아웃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돌출을 선택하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내, 제가 육면체의 윗면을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잘라낼 모양은 이렇게 뾰족한 모양을 만들어 줘 볼게요. 자, 지금은 그냥 교육하는 중이기 때문에 완전 구속을 하지 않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세 번째 단계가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최초에 그릴 때 빼고는 전부 다 활성화시켜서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 스케치를 기준으로 어느 쪽을 잘라낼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 방향을 자르겠다라고 지정을 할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형상이 없는 쪽으로 마우스를 이동하게 되면은 돌출이 되고요. 형상이 있는 쪽으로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은 컷아웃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기에 있는 그 하-, 추가나 잘라내기를 통해서 특정 타입만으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추가는 항상 돌출을 한다라는 의미고요. 잘라내기는 항상 컷아웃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잘라내기를 할 수도 있고 항상 돌출만을 할 수도 있어요. 참고로 요거는 단축키가 존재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렀다 뗄 때마다 toggle되는 형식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라낼 건데 이번에는 여기 있는 옵션을 좀 알아볼게요. 자, 지금 거리값을 입력하는 방식은 한정 범위이고요. 저는 다음 면까지로 해서 그냥 제일 아래까지 한번 잘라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돌출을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제가 컷아웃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다가 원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리도록 하고요. 자, 원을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잘라내 보도록 할 텐데요. 아까 여기 있는 기능들을 알아보다 말았잖아요. 자, 이번에 알아볼 거는 범위 시작 끝이라는 거예요. 얘는 뭐냐면 그려놓은 스케치와는 상관없이 그냥 시작되는 위치와 끝나는 위치를 제 마음대로 지정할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다음 면까지는 아까도 사용해 봤지만 스케치를 기준으로 다음에 만나는 면까지 형상을 잘라내거나 돌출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전체는 형상이 몇 개가 있든 상관없이 돌출을 하거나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정 범위는 특정 거리값만큼만 잘라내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전체를 해놓고 이렇게 잘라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참고로 아까 제가 측면 단계는 활성화시켜서 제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첫 번째 형상을 만들 때 빼고는. 그래서 측면 단계를 선택해서 만약에 이런 폐곡선인 상태에서도 바깥쪽을 선택하게 되면은 바깥쪽을 잘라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요 세 번째 단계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렇게 저는 전체로 해서 잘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돌출과 컷아웃을 알아봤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히스토리들은 전부 다 삭제하도록 하고 이번에는 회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회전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단계들이 존재하고요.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렇게 평면을 잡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오링 모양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오링 모양의 단면인 이렇게 원형의 스케치를 생성을 할 거고요.
자, 완전 구속을 하기 위해서는 뭐 크기 값이나 아니면은 중심에서부터의 거리 값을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상태로 스케치 닫기를 해버리면은 회전 같은 경우에는 에러가 나요. 왜냐면은 회전축을 지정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회전축을 지정하는 기능은 여기 회전축이라는 도구고요. 이거를 가지고 선형의 스케치나 선형의 스케치가 없다라고 했을 때에는 좌표계의 선을 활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좌표계에 있는 지축을 클릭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상태로 스케치 닫기를 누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게 되는데, 만약에 나는 특정 각도만 회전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범위 단계를 활성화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만 돌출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참고로 솔리드 엣지에서는 뒤집기 버튼이 없습니다. 마우스의 위치가 돌출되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회전이 되게 되고요. 자, 이번에는 cutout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cutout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케치를 그려주면 되고요. 자, 이 상태로 나가게 되면은 에러가 난다고 했죠. 왜냐면 회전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회전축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cutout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오픈 프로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째 단계가 활성화가 됐고요. 참고로 오픈 프로파일은 솔리드 엣지에서 폐곡선이 아닌 프로파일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cutout을 하겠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범위를 지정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범위 단계를 활성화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일부 삼십 도만큼만 cutout을 하고 싶다 또는 돌출을 하고 싶다 할 수가 있겠죠. 자, 아까 돌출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회전 돌출이나 회전 cutout은 요거에 의해서 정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릭을 해주게 되면 회전이 완료가 됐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돌출과 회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